네, 스미스의 쌀막걸리 모주 만들기 이제 5시간 달였습니다. 유산균 발효기에서
달인 건가? 발효시킨 거지.
달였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뿌옇게 지금 발효가 됐습니다. 5시간 동안 알코올이 얼마나 날라갔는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알코올이 안 날아갔습니다. <laughs> 5시간.
어우, 막걸리 맛이 아직 그대로 나네.
5시간은 좀 무리인 것 같습니다. 한 5시간 한 번 더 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